올라가지네? 여기 책 있고, 오케이. 책 S 1권. 나팔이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있고, 뭔 개소리지? 행성이 이렇게 있는데 오징어가 나왔어. 어? 오징어가 나왔는데 이 나무가 있는 행성을 오징어가 잡아먹은 거야. 그래서 박살났어. 그리고 다른 행성도 있네. 다른 행성에서 이게 뭐야? 이렇게 바람이 막 불었나? 아, 요 행성에 이런 건물이 있었는데 산 위에 꼭대기에 여기에 애새끼들이 술 먹고 나발을 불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오징어를 본 거지. 오징어가 이 행성 부시는 걸 본 거야. 그래서 개쫄아가지고 술 먹다가 내려왔죠. 그래서 이 망치 든 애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얘가 좀 권위자인가 봐요. 권위자한테 이러는 거야. 오징어가 옆에 행성 먹었다고. 그래서 이 사람이 고민하는 거지. 오징어가 행성을 먹었다고? 해가지고 로보트를 만들었네. 이 사람이 기계공학과 나왔네. 기공 나온 사람인데 딱 로보트를 빡 만들어서 이 절대 반지가 아니라 절대 구슬을 만든 거야. 그리고 얘들 절대 구슬 가운데 놓고 딱 또 나발 부니까 여기에 영혼들이 그냥 다 모였어. 와, 이 새끼 딱 골룸이죠, 이거? 생긴 거? 생긴 거 딱 골룸인데, 와, 이거 딱 들고 있으니까 뺏기기 싫은 거야. 눈치 보는 거. 뺏기기 싫은 거야. 절대 구슬이거든. 그리고 이걸 들고 로봇한테 줬나? 로봇한테 빡 넣으니까 역시 절대 구슬이라서 로봇한테 생명이 들어갔어. 그러면 일어나죠. 칼 쥐어주고, 로봇 개세진 거야, 이제. 그리고 이제 막 주주주중 해가지고 오징어 찔렀죠? 오징어 막 다리 자르고 겁나 혈투를 벌여가지고 오징어를 해쳤어. 로보트가. 와, 이제 나발 불던 애들 이제 신났죠. 그래가지고 배 타고서 달가가지고 로보트한테 잘했다고, 칭찬해주는 척 하다가 구슬 빼버렸어. 와, 이 자식들 이거 아까운 거지. 절대 구슬이라서 뺏기기 싫은 거지. My precious지. 그러고 구슬을 빼니까 로봇 당연히 죽겠죠. 구슬빨이었는데.
해가지고 어떤 검은색 징처럼 생긴 행성으로 다시 날아갔어. 거기 날아가니까 농부가 있네? 아, 이게 너무 위험하니까 상자에다 봉인을 한 거야. 밥통이죠, 이거. 피콜로 봉인할 때 썼던 밥통처럼 이 구슬을 봉인을 했어. 그러니까 이 뭐야. 봉인을 하고 이 나발 불어가지고 영혼으로 결계를 친 건가? 아씨, 이거 뭐 창작하기 겁나 힘든데. 그러고 봉인해놓고 이제 또 로봇 타고 갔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갔다 이거지. 이런 스토리인가 봐요. 오케이, 완벽했다. 스토리 이해 개오졌죠? 이거 거의 100% 정확할 겁니다. 제가 상상력 개풍부하기 때문에. 오케이, 좋았다.